이란 해군이 자살폭탄 드론을 공개했습니다. 지난 시월 이십육일 이란 해군이 수상 전문 비행 드론의 사진들을 공개했습니다. 보도에 따르면 이 드론은 카미카제식 자폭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무기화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란의 새 해상 비행 드론은 미사일과 다량의 폭탄들로 무장되어 자살 공격을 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지시를 받으면 드론은 그 어떠한 목표와도 충돌하여 파괴시킬 수 있습니다. 바다 위의 배나 해변가의 지휘본부라도 말입니다. 밤에도 사용할 수 있고 습도가 높은 해상에서도 사용될 수 있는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는 이 드론은 최대 네 시간 동안 연속으로 최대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. 이 무인 항공기는 공중 최대 삼천 피트, 약 구백십사 미터의 높이로 날 수 있으며 바다 표면 위 최저 이십 인치, 오십 센티미터에서도 날 수 있으며 물 위에도 내려앉을 수 있습니다. 이 드론은 처음에는 해상 탐색 훈련을 위해 개발이 되었다고 전해지며 반드시 미사일을 싣도록 고안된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.